윤석열 정부가 어디나 잘 사는 지방시대를 구현하겠다. 지방이 어디나 잘 살려면 지역 경제가 활성화돼야 되고 지역에 돈이 돌아야 되는데 지역 사랑 상품권은 그중에서 가장 그 효과가 탁월하다는 게 증명이 됐는데 왜 이걸 안 하려고 하냐.
네. 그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해서 어, 국가 지원 규모를 늘려왔다는 것이고요. 그다음
그러니까 왜 이번에 다 삭감했냐 말이죠.
아니 코로나십구가 이제 종식이 됐으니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지금 영, 그런 문제가 있어서 네, 네, 네,
그건 그 조정 기능이 다 있죠. 재정을. 지금 예산 편성 운영 기준만 바꿔가지고 내려보내겠다는 거잖아요. 돈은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저도 구청장을 해봤잖아요.
네, 네, 네,
캡을 씌워서 내려오면은 그걸 안 할 단체장이 누가 있겠습니까?
네,
서울 강동을의 이해식 의원입니다. 장관님, 그 지역화폐에 관해서 어, 코로나 상황 때문에 국가가 재정 지원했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는데 뭐 잘못 알고 계세요.
네,
지역사랑 상품권 법이 있잖아요.
네,
지역사랑 상품권 법에 보면은 국가는 지방의 재정을 지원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근거에 의해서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기초는 광역에게 요청하고 광역은 행안부에 요청해서 행안부 장관은 기재부 장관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국비를 반영하도록 돼 있는 건데 그 시스템이 있는데도 지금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이 윤석열 정부가 어디나 잘 사는 지방시대를 구현하겠다. 그게 모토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럼 지방이 어디나 잘 살려면 지역 경제가 활성화돼야 되고 지역에 돈이 돌아야 되는데 지역 사랑 상품권은 그중에서 가장 그 효과가 탁월하다는 게 증명이 됐는데 왜 이걸 안 하려고 하냐고.
네, 네.
우리 행안부가 의뢰한 어, 분석 보고서에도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 아까 저, 네.
일 퍼센트 공급이 증가하면은 매출액이 팔 점 삼삼 퍼센트가 증가하고 종사자 수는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하고 고용도 증가하고 매출도 증가하고 그래서 적어도 전년도 수준 칠천오십삼억이 전년도에 반영된 건데 그 정도는 반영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드린 말씀도요. 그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해서 어, 국가 지원 규모를 늘려왔다는 것이고요. 그다음
그러니까 왜 이번에 다 삭감했냐 말이죠.
아니 코로나십구가 이제 종식이 됐으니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지금 연구 보고서 결과에 의하더라도 지역사랑 상품권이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그 비용 부담 주체를 누가 할 것이냐의 이 이슈가 있는데 의원님 뭐 더 잘 아시다시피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국가에서 반 정도 하고 지방이 반 해서 전체적으로 이게 지방을 잘, 잘 살게 하고 그야말로 우리 윤석열 정부의 모토처럼 어디나 잘 사는 지방을 만들기 위해서 이걸 수단으로 쓰자는 것이죠.
네. 아니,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 네, 또 한 가지 우려되는 게 그게 부익부 빈익빈의 문제가 있습니다.
한번 예, 네.
더 잘 아실 겁니다.
그건 조정하면 되죠.
그래서 예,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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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그 조정 기능이 다 있죠, 재정을. 그리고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정도 듣고요. 어, 이장 통장 그 수당 올려주는 문제, 그 십만 원 올려주겠다고 지난, 지난달 말에 우리 행안부가 발표를 했는데, 그거 지금 돈은 국가에서 줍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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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지방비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지방이 앞서도 저 이 질의가 있었는데 사실 죽을 지경이에요.
네,
그죠?
예,
그런 상태에서 총, 총액이 얼마입니까? 십만 원 증가하면?
지금 천삼백팔십억 정도가 더 맥시멈 십억, 십만 원씩 더 다 줬을 경우에 그렇습니다.
예, 천삼백팔십일억입니다. 예, 천삼백팔십일억인데 지금 예산 편성 운영 기준만 바꿔가지고 내려보내겠다는 거잖아요.
네.
돈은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지방자치단체 평균적으로 작, 작게는 오억, 많게는 십억, 이십억까지 더 이렇게 예산 부담이 증가되는 거거든요. 정책은 중앙에서 만들어서 생색은 중앙이 내고, 중앙정부가 내고, 돈은 이렇게 지방정부에서 자기 자치 재원 줄여가면서 내야 되는 이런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이번만큼은 지방세수가 지금 엄청나게 어렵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어, 국가에서 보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천삼백팔십일억 이번에 국비 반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그 아시다시피 저희가 그거를 십만 원씩 획일적으로 올려주라 그런 게 아니라요. 캡을 씌운 겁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 상한으로 한 거지.
그래서 저도 구청장을 해봤잖아요.
네, 네, 네.
캡을 씌워서 내려오면은 그걸 안 할 단체장이 누가 있겠습니까?
네. 네.
통장님들이, 이장님들이 올려달라는데 어떻게 안, 해, 안 올려주고 백 일 자치단체장이 어떻게 어디 있겠어요.
네. 네.
그래서 실효성 있게 재정 지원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네.
지방소멸 대응기금 일조가 지방에 내려보내잖아요.
네. 네. 예, 예.
이거 사실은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 만들 때 저도 관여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기재부가 원래는 이게 그냥 일반 재원으로 주려고 했던 거거든요.
예. 예.
원래 우리도 그렇게 요구를 했고 일반 재원을 줘야 됩니다. 근데 지방 소멸 대응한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 빛 좋은 개살구예요. 예산 집행하는 거 한번 보세요. 딱 칸막이를 쳐놓으니까 그 범위 내에서만 집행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방 소멸 대응이 됩니까? 인구 소멸이, 인구 소멸을 막을 수 있습니까? 저는 일반 재원으로 주는 게 훨씬 더 낫다.
네.
그리고 지금처럼 아까도 교부세가 지금 십이조 가까이 펑크가 나고, 그리고 지방소비세, 지방소득세, 또 종부세, 종부세도 저, 전액 그 지방으로 가니까 총체적으로 합하면 약 한 이십오조 정도 펑크 나요.
네. 네.
지방자치단체별로 거의 이백, 삼백억씩 지금 펑크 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기재부하고 협의를 하셔가지고 일반 재원으로, 일반 재원으로 돌려서 지, 지원을 하면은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그런 역할이 되고 실제로 지방소멸 대응하는데도 더 효과가 있다.
네.
이거 한번 심사숙고를 해보세요.
예.